안녕하세요. 바쁜 하루, 숨가쁜 일상 속에서 잠시 머물 수 있는 공간, 잠시 머무는 순간입니다. 어느 날 문득 모든 것이 너무 빠르게 흘러간다고 느껴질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? 그럴 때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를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 이곳, 잠시 머무는 순간은 그런 순간을 위한 작은 쉼터입니다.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흐르는 한적한 카페처럼 소박한 문장이 마음을 어루만지는 한 편의 에세이처럼 잠시 머무는 순간은 바쁜 일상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선물하는 채널입니다. 커피 한 잔과 함께 듣기 좋은 감성 음악과 마음을 울리는 짧고 깊은 에세이, 그리고 자연의 소리와 함께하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선율이 흐르는 이곳. 지나치는 순간 속에서 지친 마음을 토닥여줄 수 있는 이야기와 음악을 전합니다. 아무런 준비 없이 찾아와도 괜찮아요. 이곳에서 잠시 머물며 당신만의 속도로 숨을 고르고 가세요. 이곳 당신을 위한 작은 쉼표 하나, 잠시 머무는 순간 함께 하세요. 감사합니다.